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토토아카데미의 김조교입니다. 오늘 10월 27일 월요일 퇴근하기 전에 내일 새벽부터 진행되는 NBA 경기 설명드리고 퇴근하려고 또 찾아뵈었습니다. 시작 전에 앞서서 오늘 퇴근 신나게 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대 클리브랜드, 클리브랜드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지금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는 현재 2승 1패예요. 하지만 이제 연속 경기 일정이 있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2연승 흐름 속에서 리바운드도 좋고 3점슛도 좋고 꽤 괜찮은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올스타에도 선정되고 팀의 중심으로 성장한 케이드 커닝햄이 계속해서 좋은 득점, 좋은 어시스트 이런 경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일런 듀런도 공격 리바운드 포함해서 24득점 이렇게 보스턴을 압도했던 상황입니다. 그다음 이제 원정인 클리브랜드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 캐벌리어스 직전 경기에서 밀워키 상대로 승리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2연승 흐름 속에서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 전부 다 꽤 괜찮은 결과 보여주고 있고요. 도노번 미첼 같은 경우에는 4쿼터에만 10득점 기록하면서 팀의 공격을 좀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팀 현재 디트로이트는 2승 1패, 클리브랜드도 2승 1패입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는 디트로이트가 홈에서 133대 122 승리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현재 이제 부상자들이 조금 있어요. 그렇게 참고해서 종합 의견을 드려보면 이 클리브랜드의 미첼과 모블리가 이끄는 인사이드 우위가 확실한 클리브랜드가 조금 더 좋은 흐름으로 좋은 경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디트로이트의 커닝햄 같은 경우는 득점은 또 꽤 괜찮지만 이 back-to-back 일정 그리고 수비 기복이 부담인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클리브랜드의 승, 요 정도만 보셔도 좋은 모습 그리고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필라델피아 대 올랜도, 올랜도 대 필라델피아고요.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2승, 이렇게 2승 달리고 있고 올랜도는 1승 2패입니다. 1승 2패이고요. 필라델피아 조금 깊게 말씀드려보면 현재 2연승 하면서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 전부 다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퀸틴 그라임스 같은 경우 종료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3점슛 성공시키면서 24득점이나 올렸거든요. 그리고 또 맥시 같은 경우는 28득점 괜찮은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조엘 엠비드 같은 경우도 출전 시간이 꽤 작았지만 전반에만 3점슛 포함해서 16득점. 그래서 선수들이 대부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올랜도 같은 경우는 지금 1승 2패, 2연패죠. 2연패. 2연패의 어웨이. 하지만 이 리바운드에서 계속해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야투율이 조금 떨어지고는 있지만 야투율만 회복한다 그러면 반등의 여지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를 조금만 더 요약을 해보면, 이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다음날 이제 원정에서 워싱턴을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전력을 좀 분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엠비드 같은 경우는 또 출전 시간 제약도 있고 로테이션 불안도 있고, 게다가 지금 시즌 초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올랜도가 조금만 원정이긴 하지만 조금만 잘하면 필라델피아를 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부상자 같은 경우 필라델피아가 훨씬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선수층이 두꺼운 이번엔 올랜도의 승 한번 보내드리고, 너무 낮다 하시는 분들은 오버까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카고 불스 대 애틀란타 대 시카고고요. 시카고 현재 2승, 그리고 애틀란타 1승 2패입니다. 시카고 같은 경우는 니콜라 부세비치가 골밑 잘 사수하고 있고, 코비 화이트가 결장을 하긴 했지만 조시 기디 같은 경우가 팀의 득점을 또 공격 전개를 책임진 상황에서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최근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 나쁘지 않고요. 거기에 이제 니킬 알렉산더 워커가 분전을 하긴 했지만 발목 부상 당했던 선수들이 좀 많다 보니까 모두 계속 최근 3경기 모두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휴식 구간에 또 충분히 쉬지를 못하니까 이것들이 수비 불안 그리고 수비 실패로 완패를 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시카고가 현재 2연승이 달리고 있고 속공이나 리바운드에서 우위도 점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코비 화이트 결장에도 불구하고 다른 조시 기디 같은 다른 선수들의 활약이 돋보이는 상황에서 홈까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시카고 불스의 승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휴스턴 대 브루클린, 브루클린 대 휴스턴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 휴스턴 같은 경우는 연속 2패, 브루클린 같은 경우는 연속 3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승이 절실한 두 팀이 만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브루클린의 부상자들이 너무 많아요. 브루클린의 부상자들이 너무 많고, 그렇다 보니까 둘 다 지금 연패에 늪에 빠져는 있지만, 그래도 휴스턴 같은 경우는 듀란트를 중심으로 이 공격이 터질 수 있는 잠재력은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점수는 잘 내고 있고, 거기에 이제 브루클린 같은 경우는 연속 원정, 거기에 3연패 부담 속 전환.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득점도 득점인데 실점을 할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팀 모두 수비보다는 공격적인 흐름이 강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모습들을 비교해보면 휴스턴이 오늘 좋은 모습 가져갈 확률이 높고, 그러다 보니까 점수도 좀 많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버. 너무 배당 낮기 때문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오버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뉴올리언즈 대 보스턴, 보스턴 대 뉴올리언즈고요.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는 2패, 보스턴도 3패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앞선 두 팀과 똑같이 계속 연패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뉴올리언즈 같은 경우는 홈이긴 하지만 최근 경기에서 보면은 리바운드 열세라든지 수비 전환이 잘 되지 않아서 점수를 리드하지 못했던 상황이 좀 많이 발생했거든요. 그리고 보스턴 같은 경우도 좀 원정 경기고 계속해서 3연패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이 데릭 화이트라든지 제이슨 데이턴 같은 경우가 좀 많이 점수를 못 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지난 시즌에 좀 활약했던 알 호포드, 루크 코넷 이런 베테랑들이 팀을 떠난 게 좀 아무래도 벤치 전력의 약화로 나타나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경기 비교하면 두 팀 다 지금 다 좋은 모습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뉴올리언즈에 조금 손을 들어드리면서 언더까지 의견 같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두 팀 다 지기 싫어서 연패 탈출을 위해서 수비에 집중하지 않을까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언더 의견 드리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샌안토니오 대 토론토, 토론토 대 샌안토니오 경기입니다. 샌안토니오 너무 지금 분위기 좋죠. 3연승 하고 있고 앞선 브루클린 상대로 바로 직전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거기에 토론토 같은 경우는 1승 2패, 아무래도 샌안토니오보다는 분위기가 좀 떨어지는 상황이고요. 샌안토니오 좀 계속해서 이 웸반야마가 계속해서 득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거의 압도적인 존재감, 올 시즌에서도 웸반야마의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데빈 바셀이라든지 스테폰 캐슬 같은 경우도 백코트에서 활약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는 원정에 2연패, 거기에 주전 선수인 스코티 반스가 득점이라든지 리바운드 이런 건 잘 좋게 진행되고 있지만 브랜든 잉그램이라든지 주변에서 받쳐주는 선수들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샌안토니오의 승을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토론토가 2연패다 보니까, 2연속 패배다 보니까 수비에 좀 집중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또 체력적으로도 많이 떨어질 것 같고. 그래서 확률상 샌안토니의 승을 보시면서 배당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더 한번 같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댈러스 대 오클라호마, 오클라호마 대 댈러스고요. 댈러스 같은 경우는 반대로 1승 2패예요. 1승 2패고 여기에 어빙이 또 못 나왔어요. 또 못 나왔지만 그래도 러셀이 꽤 많은 점수를 넣으면서 팀의 경기를 이끌어 나갔고요. 나머지 선수들도 고른 활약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오클라호마 시티 같은 경우는 3연승이에요. 3연승. 분위기 너무 좋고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 전부 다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챗 홈그렌이 31득점 12리바운드, 골 및 외곽 모두 너무 잘 활약하고 있고, 지난 시즌 MVP였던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도 30득점 하면서 너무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웨이긴 하지만 이번에도 두 명이 공격수들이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단 이제 좀 애매한 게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는 다음날 이제 홈에서 새크라멘토를 만나는데 아무래도 힘을 좀 덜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클라호마의 승을 받아주면서 핸디 요 정도까지는 봐도 될 것 같고 8.5마인까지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댈러스가 어빙이 계속 결장하면서 이 데이비스 개인 의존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많이 부담이 될 것 같거든요. 홈 경기긴 하지만 요 경기는 안정적 다폴 가져가시는 분들은 댈러스 패 정도 가져가시면 되고, 그래도 소액으로 좀 높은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8.5 핸디 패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불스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유타 대 피닉스, 피닉스 대 유타 경기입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유타 같은 경우는 마카넨 중심으로 득점 생산력이 좀 안정적이거든요. 거기에 리바운드도 우위에 있고 빠른 트랜지션 공격이 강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에 지금 1승 1패, 아직 분위기 시즌 초반이라 분위기를 잡아가면 좋겠지만 아직은 기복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닉스 같은 경우는 최근 2연패입니다. 2연패. 1승 2패, 1승 2연패고, 하지만 이 부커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득점이 폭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외곽 활약도 아직 피닉스가 살아있다. 그리고 최근 맞대결에서도 유타가 8연패를 기록할 정도로 이 유타를 상대로 피닉스가 좀 앞선 모습이 있다. 그래서 점수가 치열한 공방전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 그래서 배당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유타랑 피닉스 말씀드려보면, 어쨌든 유타 같은 경우는 마카넨이 33득점, 팀내 최대 득점 올리면서 이 조지, 키온테 조지까지 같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수비 집중력이 좀 부족하다라는 페인이 좀 남아있고, 피닉스 같은 경우는 어웨이이긴 하지만 부커가 데빈 부커 31득점 7어시스트. 나머지 선수들이 좀 지원이 부족하긴 했지만 충분히 데빈 부커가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요번 경기도 상대성, 이게 아무래도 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천적이 있을 텐데 유타의 천적이 피닉스다 보면 오늘 피닉스 승 한번 가져가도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핸디까지 가져간다 그러면은 더욱더 박빙이 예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핸디는 가져가지 마시고 피닉스 승 정도 또는 두 팀 다 이제 화려한 공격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버까지 같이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NBA는 미네소타 대 덴버, 덴버 대 미네소타고요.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현재 2승 1패, 덴버 같은 경우는 1승 1패입니다. 덴버 같은 경우 먼저 말씀드려보면 요키치가 시즌 초반부터 트리플 더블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 조율 완벽하게 해내고 있고 이 고든이나 머레이 득점도 너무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최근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미네소타 같은 경우는 이 에드워즈가 부상 때문에 아마 결장을 할 것 같아요. 결장을 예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공격 전개가 단조로울 가능성이 있어서 아무래도 오늘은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웨이지만 덴버의 승을 보고 있고 거기에 이 덴버의 에런 고든이 첫 경기에서 50득점이나 폭발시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점수도 좀 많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요거 오버까지 같이 한번 의견 드려볼게요. 다음 NBA 경기입니다. 골든 스테이트 대 멤피스, 멤피스 대 골든 스테이트고, 골든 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현재 2승 1패, 그리고 멤피스도 2승 1패예요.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사실 최근 전적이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분위기라는 게 있어서 한번 계속해서 언급을 드리고 있고, 골든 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다음날 홈에서 이제 멤피스를 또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힘을 좀 분산하면서 이 커리의 득점, 그리고 홈코트에서 경기 운영이 얼마나 잘 될지, 턴오버만 줄이면 충분히 점수 잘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멤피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홈에서는 너무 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원정에서 계속 좀 밀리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상대전에서도 골든 스테이트가 우위를 보였다는 점에서 이번에도 좀 비슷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배당 너무 낮아서 패스하고 7.5 마헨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봐도 충분히 좋은 모습 이번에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NBA 경기입니다. 내일 새벽, 내일 마지막 경기고 LA 레이커스 대 포틀랜드, 포틀랜드 대 LA 레이커스 경기고요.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점수가 좀 많이 안 날 확률이 높아요. 보시면은 LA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현재 2승 1패, 2승 1패고 포틀랜드 같은 경우는 1승 2패입니다. 1승 2패고 최근 맞대결에서도 물론 지난 시즌이긴 하지만 둘이 LA 레이커스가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 시즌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번에도 LA 레이커스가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줄 확률이 있다라고 보고, 하지만 너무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승패 보지 않고 이 경기 같은 경우는 한 110대 110, 112대 112 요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언더 의견까지 드리면서 오늘 10월 27일 월요일 느바 경기에 대한 의견, 토토아카데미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토토아카데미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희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모두 모두 좋은 경기 결과 있으시면 좋겠고, 스포츠라는 게 100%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 더 확률을 찾아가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언제든지 다양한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